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난 서울 투어에서 발견했었던 집으로 찾아가고 있습니다. 바로 이곳인데요. 가격 좀 보세요. <laughs> 각종 전이 3,000원. 이쪽에도 메뉴가 잔뜩 있는데요. 여기는 식사류, 백반. 여기는 종로 생선구이 골목 초입에 있는데요.
여기 완전 내 스타일인데.
올 때마다 닫혀 있어서 평일에 한번 꼭 와야겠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낮술 마시는 게 목적이었는데 당근 거래를 하고 오느라고 조금 늦어서 급하게 걸어갑니다.
저 혹시 밥 먹으러 왔는데 구석에서 저만 나오게 좀 찍으면 안 될까요?
아, 안에도 잘 있는데 우리.
밖에서 먹는 게 더 좋아서. <laughs> 모둠전 작은 거랑 김치찌개 하나 그럼 여기서 먹을게요, 여기. 예. 아, 그래요? 아, 예, 네. 네, 모둠전 작은 거랑 그렇게 주세요. 네, 고맙습니다.
김치찌개 좀 찍어볼까 했는데 모둠전이 나왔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모둠전 같은 경우에는 주문이 들어가면 바로 부쳐서 주십니다. 김치전하고 부추전은 만들어 놓은 걸 데워주시고요.
네, 고맙습니다.
케첩도 찍어 먹으라고 가져다 주셨네요. <laughs> 원래 3,000원짜리 전을 이것저것 주문하라고 했었는데 배도 별로 안 고프고 모둠전이면 되겠다 싶어 모둠전 작은 거를 주문했고요. 다녀오신 분들 후기를 보니까 김치찌개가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. 호박전은 만들기가 간단해서 집에서 가끔씩 해먹기는 하는데 어떤 음식이든 남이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김치찌개는 건더기가 많이 들어있고 국물이 걸쭉합니다. 김치찌개가 생각보다 얼큰해서 오늘 땀 좀 흘릴 것 같습니다. 또 한 잔 마시고 이번엔 김치전을 먹어볼게요. 바로 부쳐서 나온 호박전이 맛있다 보니까 데워서 나온 김치전은 좀 평범했습니다. 엿들으려고 한 건 아닌데 두 분 말씀하시는 게 재밌으셔갖고 웃고 있습니다.
이번엔 따끈따끈한 동태전. 김치찌개가 얼큰하니 좋았는데 될 수 있으면 더운 날씨에 밖에서 드시지 마세요. 밖에서 마시는 낮술은 말해 뭐 하겠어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동그랑땡, 두부전도 하나. 반찬들이 양이 많아서 참 좋았습니다. 자, 분홍 소세지 위에 케찹을 짜주고요. 분홍 소세지는 정말 가끔씩 먹으면 맛있는 것 같아요. 자주 먹으면 좀. <laughs> 모둠전을 주문하길 잘한 것 같습니다. 양도 적당하고 이것저것 많이 있어요. 느끼하니까 깍두기도 한 입. 김치찌개 추천해주신 분 고맙습니다. 자, 세팅을 했으니까 한 잔 마시고 스팸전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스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어묵볶음을 많이 집어서 한 입. 원래 밥 생각은 없었는데 달걀 후라이 2개, 김을 주문하고 대접을 가지고 왔습니다. 낮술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. 술이 막 사라집니다. 후라이랑 김이 도착했으니까 한번 비벼보겠습니다. 반숙을 기대했었는데 완숙입니다.
마지막으로 김치찌개를 넣어주는데 고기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김을 잘라서 넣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싸먹기로 합니다. 자, 먹기 좋게 잘 비벼졌습니다. 아, 공복에 편집 중인데 이거 진짜 미치겠네요. 원래 밥 생각이 없었던 상태에서 먹었더니 배가 엄청 부르더라고요. 그래도 열심히 먹어봅니다.
잘 드세요. 이거 마저 더 드세요. 이거. 이거 떡갈비.
밥이 얼마 남지 않아서 파이팅하고 있는데 서비스가 <laughs> 나왔어요.
큰일 났네. <laughs> 사장님, 저 이거 절대 안 돼. 배불러 죽겠어요.
포장?
<laughs> 네. <laughs>
네, 알았어요.
토요일, 일요일 안 하신다고요?
네.
아.
시장에 사람들이 없어가지고. 예전에 soju 3병 저거 하면 20,500원?
네. 20,500원이요?
김치찌개도 있는데? 20,500원이요?
그거까지 해서 30,500원인가?
<laughs> 예.
아, 이렇게. 아, 맞다.
깜짝 놀랐네.
그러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고마워요.
잘 먹었습니다.
네.
이곳 위치는 동대문역 4호선에서 도보로 5분 정도 걸리고요. 종로 더해봄 카페 검색하셔서 찾아가시면 카페 뒤편에 있습니다. 저렴한 가격에 시장 분위기 느끼면서 한잔하기 딱 좋네요. 포장해온 걸로 다음날 soju 한잔 했는데 떡갈비가 맛있더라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